안녕하세요 성령님. <clears throat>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. 성령님 환영합니다. 성령님 반갑습니다. 성령님 알게 지은 죄, 모르고 지은 죄, 생각으로 지은 죄, 입술로 지은 죄 성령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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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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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성령님, 성령님 이 시간에 같이 각 처소에서, 안방에서, 기도실에서, 교회에서 같이 이렇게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강력한 임재함이 몸으로 다 느끼게끔 벌써 성령께서 이 시간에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이시여 능력으로 임하소서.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. 임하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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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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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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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이 시간에 부으소서. 성령의 <clears throat> 강력한 능력을 이 시간에 부으소서. 성령의 강력한 능력에 성령의 능력을 이 시간에 부으소서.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이 시간에 부으소서. 주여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이 시간에 부으소서. 이 시간에 성령의 능력을 강력하게 부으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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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능력을 강력하게 부으소서. <clears throat> 자, 예수피를 이십 번. 예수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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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보혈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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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가정과 교회와 사업터에 싹 뿌리고 바르고 덮노라. 가정에 우한질곤 다 떠나갈지어다. 오 성령이시여 임하소서, 임하소서. 성령이시여 임하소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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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하소서. <clears throat> 파이어를 이십 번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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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